어우, 왜 앞에 맥주가 있냐, 이렇게. 맥주. 어우, 맥주가 흑맥주구만. 두 달 만에 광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최초입니다. 유튜브 어딜 봐도 없습니다. 텍사스 브리스킷 통으로 먹방 하겠습니다. <laughs> 통으로 여기 부분 다 물어 먹습니다. 스타우트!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하이트 진로에서 나온 요 스타우트 블랙을 먹어보면서 흑맥주에 어울리는 안주가 무엇이 있을지 제가 세 가지를 골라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스타우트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국내 최초 라거 타입의 흑맥주입니다. 조금 특이한 점이 짠! 원래 흑맥주가 페트병이 잘 없잖아요? 딱 이렇게 페트병 이렇게 나와가지고 흑맥주 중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맥주라고 합니다. 오늘 이 스타우트 흑맥주도 먹어보고 요거랑 가장 잘 어울리는 육해공 안주를 준비했는데요. 일단은 맥주하고 같이 하나씩 먹어보면서 어떤 느낌일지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뿅! 스타우트 블랙. 자, 일단 한번 따라 볼까요? 와, 역시 흑맥주답게 꺼먹습니다. 꺼먹습니다. 잘 따랐다? 이런 느낌. 굉장히 시커멓죠? 살짝 맛 한번 볼까요? 일단은 맛있습니다. 약간 라거 타입이라서 청량하면서 좀 깔끔해요. 맛만 봤을 때는 뭐 수입 흑맥주들 요즘 많이 팔잖아요. 그런 거랑 뭐 크게 손색은 없는 느낌? 제가 가져온 안주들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참피디픽 육해공 안주 중에 바다를 담당하는 것은 바로 짠! 굴입니다. 일단은 굴은 생굴로 하면은 약간 맥주랑 먹으면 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훈제굴, 그러니까 훈제류들이랑 굉장히 이 스타우트 흑맥주랑 잘 어울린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굴이에요. 이거 대놓고 먹는 건데 이 제품은 자막으로 제품 정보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추가 들어가서 굉장히 매콤한 굴인데요. 이 매콤함하고 이 훈제향 그리고 굴의 녹진함이 요 흑맥주하고 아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먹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올리브 오일에 절여져 있고 태국 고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훈제가 약간 느끼하다 싶으면 이 매콤함이 탁 잡아줘가지고 아주 조합이 좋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다른 걸 다 떠나서 너무 간편하죠? 이렇게 해서 굴 딱 이런 느낌인데 짱이야 이거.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 이 굴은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 굴의 녹진한 향하고 올리브 오일 때문에 매운 거 못 느껴지다가 뒤에 확 매콤해지거든요. 너무 맛있네. 이렇게 먹고 참, 참, 참! 스타우트!
흑맥주만의 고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게 요 안주에 잔여물들을 싹 넘겨주기 때문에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굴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훈제굴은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앉은 자리에서 한 3캔씩 먹어요. 흑맥주랑 먹으면은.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거 지금 안 나오고 있지만 마지막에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스타우트 흑맥주랑 잘 어울리는 육해공중의 공을 담당하는 안주는 바로 간장치킨입니다. 짠! 요거 제가 전에 리뷰했던 치킨인데요. 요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흑맥주의 안주를 잘 모르겠다 그렇게 싶으시면은 약간 검은 류의 안주랑 드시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치킨에 맥주가 맛있겠지만은 요 간장치킨에 특히 요 흑맥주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마늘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먹어볼게요. 얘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프라닭 블랙 알리오 요 순살이랑 요 스타우트 흑맥주랑 한번 드셔보세요. 와, 궁합이 참, 참, 참! 먹다 보니까 좀 일반 맥주 좀 지겨우실 때, 아니면은 사실 이 흑맥주들이 가격이 좀 세잖아요. 그리고 약간 무거워요. 맥주 자체가 좀 걸쭉하고 향이 있다 보니까 그런 흑맥주들이 좀 부담스러울 때는 요 라거 타입의 이 스타우트가 제격인 것 같습니다. 이게 흑맥주 치고는 가볍고 청량감이 굉장히 좋아요. 요 두 가지 초강추 조합입니다. 맛있어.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정말로 흑맥주랑 먹는 거 강추하는 바로 텍사스 바베큐 브리스킷입니다. 이거는 미쳤습니다. 이거는 일단 요거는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카우보이 그릴 브리스킷이라는 데서 구매했고요. 200g에 18,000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1kg를 구매를 했는데 230g을 더 주셨군요. 보너스 게이드. 일단 이 텍사스 브리스킷이 뭔지 모르시는 분 있는데요. 이게 소고기 차돌 양지로 만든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진짜 환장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이 텍사스 브리스킷입니다. 요거는 바베큐 중에 그냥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아메리칸 셰프에서 나왔던 촉촉촉 썰어 먹었던 게 바로 요겁니다. 요게 국내 판매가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미국의 바베큐집이 잘하냐 못하냐는 요 brisket으로 판명이 날 정도로 굉장히 힘든 요리예요, 이게. 왜냐면은 요거 하나 구우려면은 보통 장작이 한 96개 들어가고 14시간 동안 관리를 해줘야지만이 여기 bark, 요 검은 게 이제 탄 게 아니고 bark거든요. Bark 아니고요, bark입니다. 요게 어떻게 잘 만들어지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 이게 왜 흑맥주랑 잘 어울리느냐? 일단 요거 제조 과정에서 일반적인 맥주를 뿌리는 데도 있겠지만은 흑맥주를 이렇게 뿌려주면서 잡내를 팍팍팍 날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흑맥주의 성분들이 이 고기에 배어 있어요. 그래서 잘 어울릴 수밖에 없고 사실 끝판왕입니다. 바로 한번 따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타우트!
제가 대한민국 살면서 내가 진짜 이걸 먹어볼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냄새만 맡아도 미칠 것 같아. 아하, 와, 바로 텍사스 브리스킷입니다. 유튜브 하면서 정말 먹어보고 싶었던 거. 장난 아니죠. 야, 이게 비싸거든요. 이게 9만원어치입니다, 여러분들. 9만원어치인데 요 결대로 잘 썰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한 줄 썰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야, 부드러운 거 봐. <laughs> 대박. 와, 미쳤다. 와, 여러분 보세요. 미쳤습니다. 미쳤어. 여기 소스를 주거든요. 야, 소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제 빵이랑 곁들여 먹어도 되는데 일단 고기의 맛이 얼마나인지 이게 엄청 부드럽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거 보세요. 와, 씨. 자, 이렇게 뜯어서 이게 흑맥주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참, 참, 아! 좋다. 와, 미쳤어, 이건 진짜. 이거는 인간이면 다 한 번씩 먹어봐야 되는 세계 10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야, 이거 9만원어치거든요? 돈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보이시죠, 이거? 와. <laughs> 흑맥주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참, 참, 참. 요 bark 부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빠크 아닙니다. bark입니다. 딱 보시면은 뻑뻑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엄청 부드러우면서도 그 안에 양념이 깊게 배어 있어가지고 짭짤하면서, 아, 너무 맛있어. 뭐라고 설명이 안 돼. 내가 바베큐를 좋아한다? 그럼 이거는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잘 썰어가지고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잘 썰려요. 저처럼 이렇게 많이씩 드시면 좀 뻑뻑할 수 있지만은 최대한 얇게 썰어가지고 드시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소스 찍어가지고 여기서 제공해준 소스. 아, 어떻게 육즙 봐, 육즙. 야, 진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맥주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 혹시나 이거를 드셔보실 분은 이 스타우트랑 같이 드셔보세요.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요거는 그냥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지만은 그냥 먹는 건 너무 아깝죠. 요거를 얇게 이렇게 써세요. 이렇게. 전혀 얇지 않네요. 미안합니다. 야, 이 고기 봐. 썰은 다음에 제가 또 준비를 했죠, 여러분들. 짠! 샌드위치 빵입니다. 요 빵에다가 요거를 그대로 올리세요. 이렇게.
고기 듬뿍, 우린 고기 부자니까요. 이렇게 먹으면 아주 여러 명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훨씬 맛있습니다. 여기서 제공해준 소스가 너무 맛있네 이거. 이 사람 진짜 대박이다. 진짜 존경스럽다 이 사람이. 참참참 가시죠. 참, 참, 참! 아우 좋아. 진짜 미친 맛이다. 제가 예전에 pulled pork 먹었잖아요. Pulled pork 아니야. 이거야. 진짜 이거야. 와. 야, 맥주가 그냥 술술 들어가네. 그냥 세 캔째야, 세 캔째. 아, 잘 어울린다는 반증이죠. 너무 잘 어울립니다. 괜찮네 이거. 흑맥주는 원래 이게 한 캔 정도 먹으면 좀 무겁잖아요. 근데 가벼워가지고 일반 맥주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호불호 없는 맥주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먹다 보니까. 여러분 유튜브 최초입니다. 유튜브 어딜 봐도 없습니다. 텍사스 브리스킷 통으로 먹방 가겠습니다. <laughs> 통으로 여기 부분 딱 물어볼게. 탄 거 아닙니다. 빠끄입니다. 빠끄. 통으로 먹으니까 결을 요렇게 썰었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고 녹아내리는데요. 통으로 먹으니까 결 방향대로 먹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질깁니다. 약간 뻑뻑해요. 그래서 이 텍사스 브리스킷은 써는 방향이 되게 중요한 음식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근손실 오늘 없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 막잔 먹고 최종 리뷰 가겠습니다. 스타우트! 참참참! 자, 오늘은 하이트진로와 협력으로 해가지고 이 스타우트 흑맥주랑 어떤 안주가 잘 어울리나 해봤는데요. 세 개 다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 스타우트 마트나 보이시면은 한번 제가 추천해드린 안주랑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고요. 보통 제가 광고를 하게 되면은 참또라는 거라죠. 근데 이번에는 참또를 진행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수익금의 절반을 녹진이들 이름으로 해가지고 결식아동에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광고를 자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랑 좀 공유를 하고 좋은 데 쓰는데 절반을 늘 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비록 참또는 못했지만 제가 벌어들인 수익으로 기부를 할 수 있다는 데서 굉장히 흐뭇한 광고 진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진행하는 광고도 여러분들이랑 쉐어하던지 아니면 또 이렇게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는 참피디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스타우트!